안녕하세요 여러분, 축캐입니다. 자, 오늘은요, 5.1 패치로 이제 실레나가 여러분 다시 열렸죠? 그래서 제가 실레나 배치를 봤습니다. 예, 배치가 10판이죠. 그 배치 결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WorldArena 바뀌었는데요. 자, 배치 결과는 요렇게. 따단. 자, 승률 100%로 10전 10승입니다. 자, 오늘이 이제 실레나 이틀째인데요. 어제 10판 했었고요. 어제는 200등, 250등 정도 됐었습니다, 여러분. 212등인가? 그랬는데 이제 이틀째라서 사람들이 날개를 쓰면서부터 좀 이제 확실히 1000등으로 떨어졌네요. <clears throat> 즉, 양악한 게 아니라는 점, 그래도 꽤 잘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렸고요. 리플레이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치전 10판 리플레이 기능을 보면서 제가 어떤 방식으로 월레나를 했고 실레나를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물선인이 있으신 분들은 따라하시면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실레나는 여러분 5성이 좀 많아야, 5성이 기본이 돼야지 좀 이기기 편합니다. 자, 1라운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쉽게도 이분이 물대나 시작 물대나랑 불마검이 각성도 안 됐죠. 1라운드는 정말로 어떻게 제가 양학을 하게 되었고요. 어쩔 수 없, 그러니까 첫 판은. 두 번째 판은 요분입니다. 예, 요분인데 여러분 요분의 전략은 보시면 알겠지만 풍그리로 선턴을 가져가고 물의 왕 공포리도를 한 다음에 물의 적과 풍이프로 마무리하는 전략이죠. 근데 제가 그게 싫기 때문에 공속을 뺏기기 싫어서 불발을 넣었고요. 그리고 풍이프를 잡으려고도 넣었죠. 그리고 물선인과 불서재를 넣습니다. 뭐가 하나 밴당해도 더 빠르게. 그리고 무릎물을 넣었어요. 근데 저분은 일단은 해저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번에 전략은 사실 제가 면역으로 해저러를 넣었겠지만 저번에 전략은 제가 면역deck이기 때문에 맞기도 했지만 3, 만약에 4 의지였어도 저분은 망했을 거예요. 해저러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해저러 제가 제거하고 이겼고요. 자, 세 번째 판은 여러분 요렇게. 세 번째 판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일단 물국지가 넣으셨다는 거는 물국지가 아레나 공격형 44 리더죠. 그러면 딜러들 풍극지 불드와 같이 드시는 게 좋은데 풍신수 후반에 힘이 빠지는 딜탱형 챔피언을 같이 드셨죠. 이분도 실레나를 많이 안 하신 분이기 때문에 쉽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전 쌍 면역deck으로 이겼고요. 세 번째 판까지 이렇게 쉽게 이겼고, 세 번째 판까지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아직 실레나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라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제가 리플레이를 보지 않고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판인데요. 여러분, 풍운디를 제가 뺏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대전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호박이 등장을 해요, 여러분. 평타 해제로죠. 제가 그래서 이거 물호박의 가능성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좀 저는 일단 상대방은 물브라를 가져갔어요. 많이 실레나를 해보신 분이죠. 일단 물브라부터 가져가고 풍운디 풍호공, 풍호공도 정말 실레나 좋습니다. 그리고 저분은 많이 해봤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물사막과 물호박을 가져갔어요. 저는 풍호공이 정말 까다롭기 때문에 풍호공을 제거했어요. 근데 일단 여러분, 물사막 같은 경우는 여러분 딜러와 함께 쓰는 게 정말 좋아요. 물브라 같은 경우도 정말로 제 물선인이 하드 카운터인데 여기서는 정말 해제를 잘했죠. 그리고 상대방이 예, 엄청 <laughs> 버프가 엄청나요, 아주. 그래서 하나도 못 받겠죠. 우리 무릉묘가 해제러가 아니, 정확한 해제러가 아니니까요. 그래도 폭주로 반각이 없어졌고요. 보이시면, 예, 보이죠? 슬로우 걸면서 버프 뺏어갑니다. 예, 평타 버프 뺏어가죠. 그러니까 이분은 실레나를 전략을 많이 짜신 분이에요. 예, 제가 뭐 물사막을 어차피 뭐 딜러가 없으시기 때문에 물사막을 밴 안 하고 풍호공을 했지만 물호박이 딜러이긴 딜러입니다, 여러분. 물론 제가 지금 빗나간 버프 무시하고 크리가 떠서 그냥 물호박 제거해버렸죠. 저번에 포기했습니다. 허나 물호박같이 평타 해제로는 여러분 충분히 실레나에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슬로우까지 건다는 점, 상대의 버프를 뺏어옵니다, 물호박은. 그 때문에 사실상 제 물드나가 크리가 잘 떠서 잡았지만 물호박도 새로운 발견, 물호박도 저도 풀시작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판은, 다섯 번째 판은 예, 요분. 요번 같은 경우는 비디누가 있었죠, 여러분. 그래서 에이, 저 사람 뭐야? 풍라클 공속리더 기반 풍그리에서 턴을 많이 가져가서 때리는 거죠. 3딜러. 어떻게 보면 3딜러 대 저 같은 경우는 언제나 탱커, 5탱커 대 3딜러의 싸움이라 보시면 돼요. 요게 생각보다 제일 까다롭습니다. 요건 질 뻔했어요. 그래서 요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디누가 있는데 저 사람 서민 아니냐? 근데 여러분 보셨죠? 풍라클, 불닭 등 몹들은 서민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물선인을 가져갔어요. 근데 풍라클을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Thank you인가? 그래서 풍국지를 일단 가져갔죠. 해제를 가져가실까봐. 그랬더니 무리프도 놓치고 풍그리, 그 다음에 불닭을 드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속 리더로 제거했어요. 아니, 풍이 3개인데 왜 불닭을 안 제거하고 임마, 풍은 불닭을 안 제거했어. 하지만 보시면 압니다. 풍은디의 사기성을 이제 보시면 알아요. 근데 지금 비디누가 삼폭자가 터져갖고 여러분 공개증까지 해서 제 풍운디 턴 전에, 예, 안돼! 하면 하지 뭐 이미 전에 한 거지만 저렇게 죽어버립니다. 제 딜러인 풍극지가 바로 죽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예, 아 졌네 이 새끼 축게 졌잖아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예, 풍운디와 저의 이 투면역의 사기성을 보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낙하를 써주시고요. 무리프쿨을 밀었죠. 그리고 이렇게 상대방이 면역이 없으면 여러분 언젠가 물선인의 폭 수면이 터집니다. 무리프를 재워놓고 상대방이 사실 그래도 계속 공개이증목도 두 개가 있고 힐러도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았으나 저는 일단은 무리프부터 끊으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봤어요. 자, 다시 면역을 써주시고요. 벌써 이제 10% 감소됐죠. 불닭이 점점 세지긴 세집니다. 상대방 힐도 있고요. 하지만 무리프와 불닭의 카운터인 쿨밀기가 풍운한테 있기 때문에 쿨을 밀고 천천히 잡아줍니다. 그리고 저도 3 힐러죠. 이제 두 턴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곧 이제 아마 20%로 체력이 또 20%가 또 떨어질 거예요. 무리프를 또 계속 떨어집니다. 예, 20% 떨어졌죠. 상대방은 그럴 거예요. 아, 이 새끼 존나 왜 이렇게 단단해. 근데 여러분 반각이 안 걸리면 공중버프도 상대방도 없죠. 충분하게 싸울 수가 있습니다. 예, 충분히 버틸 수가 있어요. 상대방이 일단 풍무이가 짜증나는지 풍무이를 때리죠. 근데 제 거는 풍무이 단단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무리프를 제거했어요. 무리프가 무서운 딜러가 아닙니다. 공중버프가 있으면 그렇지만 공중버프가 없고 이렇게 면역과 탱커가 둘러져 있으면요, 폭주가 터져봤자 저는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또 보십시오. 상대방 면역이 없죠. 저는 그래서 면역을 되게 중요시합니다, 여러분. 면역이 없으니까 불닭도 자는 거예요. 네. 이렇게 쉴드. 상대방도 좀 그렇겠죠. 아, 이 새끼 설마 내가 지는 거 아닐까? 근데 불닭 쿨을 밀었죠, 여러분. 그래서 불닭 다른 게 더 저는 무섭다고 봅니다. 불닭 쿨을 밀었죠. 천천히 때려주면 됩니다. 예, 천천히 때려주면 돼요. 그리고 풍그리가 여러분 이번은 오렙입니다. 일부러 뭐 안 올리셨겠죠. 어차피 공속 그걸로만 쓰니까. 허나 실레나에서 보시면 알죠. 엄청 많이 됩니다. 퍽퍽퍽 하니까 엄청 많이 달아요. 거의 뭐 금방 죽어가죠. 거의 공포 수준, 공속만 땡겨준 수준. 그러니까 예, 빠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확실히 불닭이 점점 엄청 세지죠. 그래서 쉴드 써주시고 해제를 써주시고 그리고 계속 뭐 힐을 써주시지만 여러분 불닭이 때리긴 때립니다. 공격력이 세지긴 세져요. 허나 제가 풍미를 가져간 이유가 뭡니까? 예, 낙하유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반각이 없으면 이 낙하유수 한 방으로 모든 거를 다 없앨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보셨죠? 불닭 피 절반 이하로 빠졌어요. 불닭을 먼저 죽입니다. 보셨죠? 1800 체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역전을 이뤄냅니다. 이렇게 하나를 끊겨도 이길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쌍면역의 무서운 점. 그리고 푸운디의 사기성. 푸운디로는 잘 주시면 여러분 실내에서는 정말 좋아요. 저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 길드전처럼 많이 합니다. 길드전처럼.